원베일리 가즈아.
삼백 미터 앞 신반포로 십구 길 방면 우회전입니다.
야, 아직도 이렇게 공사 중인데 무슨 준공을 내줘가지고.
이어서 백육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 삼 차로를 이용하세요.
<laughs> 준공 안 내줬으면 난리 났지 당연히. 어쨌든 아이고 저 봐라, 유리창도 없고. 응. 어쨌든 상가는 지금 당장은 입주가 거의 뭐 불가능하다고 봐야 되니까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백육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이사해야 되는데 어떡하냐. 저도 고민입니다. 아유 씨, 어떡하지? 큰일이에요. 어디로 옮길까? 자자자자, 원베일리 개그지 아파트를 구경하러 갑니다.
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.
<laughs> 개그지 아파트라고 제가 얘기하는 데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, 일단은 이 좋은 아파트를 개그지 아파트라고 하면서 겸손한 <laughs> 뭐 그런 뭐 그렇게도 들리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.
안내를 종료합니다.
그 아니, 그리고 실제로 좀 개그지 같아. 어, 그 어떤 데를 보면 가격이야 당연히 비싼데 한국에서 최고로 비싸죠, 평당가는. 그런데 그런데 좀 개그지 같은 데도 있어. 색상 이런 것들 있잖아. 그 구조.